안녕하십니까. DIY 본색의 장국영입니다.
주연발.
오늘은
전선 피복 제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판매하는 전선들, 지금 뭐 연선도 있고 단선도 있는데 방법은 비슷한데 순서가 이제 연선 같은 경우, 이런 같은 경우는 두 번을 벗겨야 되니까 조금 두 번의 작업이 필요한 거고, 이런 것들은 한 번에, 그리고 이런 것들도 한 번에 가능합니다. 보시면은 벤치가 있고 니퍼 있고 칼이 있습니다. 피복이 2겹으로 된 것들이 있어요.
각 선마다 피복이 있고 그 안에 또 피복이 있고 겉에 이제 검정 최종 피복이 또 있고,
피복은, 이 전선은 보시면은 이런 벤치나 니퍼로 제거도 가능한데 칼을 사용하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. 겉에 피복부터 제거하기 위해서 칼을 이렇게 한번,
적당한 위치를 잡아가지고
네, 뭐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여기 바닥에 대고 이렇게 쫙 한번 밀어주시면 돼요. 그럼 적당히 칼집이 나 있거든요. 적당히 칼집이 나 있죠. 네, 이렇게. 그럴 때 이거를 그냥 당기면 안 되고 이렇게 끝까지 꺾어 주시면 돼요. 전선을 끝까지 꺾어 주시면 반대쪽도 이렇게 꺾어 주시면은 다 제거가 돼요. 그러면 이렇게 빼주시면은 쉽게 나옵니다.
빙고.
네. 내피복은 이런 니퍼나 벤치로 사용하시는 게 동선을 다치지 않게 제거하는 방법입니다. 잡는 방법이 딱 있어요. 이렇게 손에 쥐시고 중지하고 약지 사이에 선을 뺍니다. 이렇게 제거할 선을 빼고, 그 다음에
이거 되게 중요해요.
여기 벤치로 깔 부분을 적당히 포지션을 정해서 이렇게 잡습니다. 이거 제거할 때 딸려오지 않게 엄지손가락을 지그시 눌러주시고 적당히 찝으셔야 돼요. 아니면 세게 찝으시면은 안에 이게 연선이라서 수십 가닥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 또 한 1, 20가닥이 또 같이 끊어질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적당히 집으시고 이렇게 싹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
지렛대 원리로
이쁘게 잘 까집니다.
보이시죠? 이런 게 연선이에요. 여러 가닥 있는 게. 하나로 되어 있는 게 단선.
단선은 뭐 그냥 피복이 하나기 때문에 그 연선 두 번째 방법으로 잘라 주시는데, 여기 연선은 그래도 선 자체가 이렇게 유연성이 있는데 단선은 조금 뻣뻣해요. 그러니까 깔 부위를 이렇게 곧게 펴주신 다음에 깔 부분을 미리 대충 한 1.5cm 깐다 그러면 딱 이렇게 잡아서 살짝 잡은 다음에 이렇게 몇 번 좀 돌려줍니다. 이런 식으로 싹 돌려준 다음에 잡는 방법은 똑같이 해서, 네. 자, 벤치로 까는 방법을 알아봤는데, 저희가 판매하는 여기 니파 보시면은 여기 구멍이 있어요. 딱 여기 요 부분 보시면은 보여드린 그 구멍에서 전선을 딱 고정시키고, 네, 살짝 눌러서 몇 번 돌려줍니다.
구멍에 넣어가지고
그 다음에 깔끔하게.
조금 세게 누르면은 안 돌려도 가능은 해요.
예. 요 니퍼에 보시면은 이게 좀 두꺼운 선들은 좀 두껍잖아요. 그러면 몇 가닥이 같이 끊겨 나가 버려요. 그래서 조금 이런 얇은 선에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끝까지 눌러서 요 선에 비해서 좀 얇으니까 안에 동선 손상 없이 깔끔하게 피복만 벗겨질 수 있습니다.
설마 이거 모르시는 분은 없으시겠죠? 연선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왔으면 정리해 주는 거. 이거 모르시는 분은 안 계시겠지.
똑같은 방법으로 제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전선은 다 똑같아요.
예.
가정에서 쓰는 건.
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니, 저 초짜인 저도 한번 해볼게요.
아, 네. 네. <laughs> 힘들죠? 안 잡아도 살짝. 끝났어.